일단 어, 양해 말씀, 양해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 어, 주보에 이제 설교 제목이 기다려서 이렇게 나왔는데 그거를 어, 변경하지 못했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이 시간 선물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겠습니다. 옛날 이야기를 하면은 뭐라고 말을 하세요? 라떼. 그죠? 라떼는 말이야, 이런 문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아니죠. 네. 라떼. 어, 여러분, 성탄절에 교회에서 뭘 해요? 선물 교환합니다. 카드를 써서 나눠줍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카드 대신 문자나 카톡으로 주고받습니다. 어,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선물은 사랑의 증표이면서 감사와 사랑을 표시하는 마음이다. 사랑과 정성이 담긴 선물을 받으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기쁩니다. 그리고 선물을 받고 기뻐하는 사람을 보면 어때요? 선물한 사람 마음도 기쁩니다. 선물은 우리를 기분 좋게 만듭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것도 너무나도 귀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구원은 단지 선물이 아닙니다. 하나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선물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선물은 뭐가 있을까요? 은혜로 받는 선물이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다 같이 팔 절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여러분, 감동 선물은 뭐가 있을까요? 백지수표요? 명품 가방이요? 물론 이런 선물을 받으면은 기분 좋습니다. 이런 선물을 받고 기분이 좋지 않는 사람 한 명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백지수표보다 명품 가방보다 더 좋은 선물이 있습니다. 그 좋은 선물은 어떤 선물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 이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죄가 여기저기 가득한 이 세상으로 온 예수님이 은혜이면서 가장 귀한 하나님의 선물이십니다. 그럼 예수님이 왜 최고의 선물일까요? 예수님이 구원의 길입니다. 예수님은 영생의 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길이 열려 있습니다.
다른 선물은 뭐가 있을까요? 성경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성경은 구원이 기록되어 있는 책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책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구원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가 다른 종교하고 차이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가장 큰 차이가 어떤 거일까요? 바로 구원입니다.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구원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받았습니다. 구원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 신분이 변화받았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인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으로 내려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살 수 있던 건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입니다. 우리가 대가를 치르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 비싼, 비싼 대가를 치러주었습니다. 그 결과 구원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대가를 내지 않아서 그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릅니다. 우리가 건강할 때 건강의 소중함을 모릅니다. 내가 아파서 병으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은 그때 사람들은 건강의 중요함을 알게 됩니다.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사 장을 보면은 예수님이 사마리아 지역에서 여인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사람들을 피해서 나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이 뭐라고 합니까? 아니, 당신 유대인이잖아요. 지금 나한테 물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저한테 작업 걸고 있는 거예요? 저 그렇게 쉬운 여자 아니거든요. 그 말을 들은 예수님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요한복음 사 장 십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아멘. 여기서 말을 하는 하나님의 선물은 뭘까요? 돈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구원입니다. 만약 이 여, 여자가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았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태평하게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자기한테 구원이나 선물을 달라고 예수님한테 매달랐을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다섯 명의 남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남자들하고 같이 지냈지만 이 여인에게는 만족이 없었습니다. 이 여인은 남자들을 자기 선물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남자 안에서 기쁨을 찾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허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예수님하고 만남을 통해 변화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게 됩니다. 인정했더니 행동이 어떻게 변하게 됩니까? 본인이 가지고 나온 물덩어리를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동네로 들어가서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증거를 합니다. 구원의 선물을 받은 사마리아 여인은 사마리아 여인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뭘까요? 그거는 구원받기 전하고 후하고 다르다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전 모습은 어때요? 사람들을 피하게 됩니다. 사람들한테 당당하지가 않습니다. 소극적입니다. 사람들을 계속해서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다음은 어때요? 당당해집니다. 자유가 그 사람에게 있습니다. 구원의 기쁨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해서 가장 귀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너무 좋은 선물을 공짜로 받았습니다. 구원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선물 가치를 인정을 해야 됩니다. 구원은 돈하고 바꿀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구원 가치를 조금이라도 안다면 우리는 감사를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물만 준, 선물을 구원만 준 게 아닙니다. 다른 선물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다른 선물은 뭘까요? 생명입니다. 진리입니다. 건강입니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또 같이 기도를 할 수 있는 신앙 공동체를 우리에게 허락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선물을 주셨는데 우리 모습을 돌아보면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불행함, 불평합니다. 우리는 구원이란 너무나도 좋은 선물을 받았는데 하나님한테 뭐라고 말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더 좋은 걸 주지 않는다고 불평하고 있지 않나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한테 준 선물을 소중하다라고 다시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면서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돈하고 바꿀 수가 없는 겁니다. 너무 귀한 선물을 받았는데 우리는 그 선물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마음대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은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겁니다. 구원은 은혜로 받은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을 어떻게 받았습니까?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지금은 이름이 에스엔 동아건설 산업으로 바뀌었지만 그 바뀌기 전에는 동아건설이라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이 회사에서 중동 리비아에서 공사를 성공으로 끝낸 적이 있습니다. 그 공사는 사막 아래 지름 사 미터, 높이 칠 점 오 미터, 송수관을 칠 미터 아래 넣어 물을 공급을 하는 공사였습니다. 사막으로는 보이지만 그 아래 송수관을 넣어서 물을 흘러가게 하는 공사였습니다. 여러분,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의 송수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전달됩니다. 지금 내 상황이 내 사막과 같은 상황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은혜, 송수관이 연결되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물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은혜를 받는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는 닫혀 있지 않습니다. 은혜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은혜의 물을 마시려면 믿음이란 수도꼭지를 틀어야지만 그 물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물을 마시려고 우물을 열심히 파거나 아니면 물이 있는 수도원에 가지 않아도 송수관을 통해 수도꼭지만 열, 열기만 하면은 우리는 그 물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구원을 받으려면 믿음이 꼭 필요합니다. 믿음은 은혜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어떤 사람은 믿고 싶어도 믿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은 믿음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다 불뱀한테 물려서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불뱀한테 물린 사람들을 살 수 있는 방법 모세에게 알려줬습니다. 그게 뭡니까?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습니까? 그건 장대 위에 뱀을 매달아서 봄을, 뱀을 보면은 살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에이, 그거 누가 봅니까? 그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모세는 그렇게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순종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장대 뱀을 매달아 사람들한테 그 뱀을 보라고 말을 했습니다. 뱀에 물린 사람들이 장대에 매달린 뱀을 보면은 살 수 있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으면 우리 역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거는 은혜입니다. 이 세상에서 마귀한테 물려 영적으로 죽어나갈 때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역시 살 수 있습니다. 골고다 언덕에 세워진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고 믿으면 우리가 어떤 죄를 지어도 우리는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십자가 은혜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꼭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다른 어떤 거에 구원은 없습니다. 명품 비싸게 보입니다. 명품 가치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구원은 쉽게 얻을 수 있어 우리는 그 소중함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돈이나 지식, 명예나 권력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면 그, 그것은 아마 제한될 것입니다. 하지만 십자가를 지고 모든 죄를 용서한 예수님을 내가 믿기만 한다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이라고 해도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하면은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봉사를 많이 하면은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헌금을 많이 하면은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죄인이야. 나를, 나는 죄를 많이 지어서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닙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기만 한다면 내가 지은 죄에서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복음은 good news입니다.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믿고 부르는 사람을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권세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권세는 뭘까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힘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권세를 받았습니다. 고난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환경을 이겨 나갈 수가 있습니다. 기적이 있습니다. 지금 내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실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어려운 상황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지금 내 상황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나한테 있는 상황을 믿음으로 이겨 나갈 수가 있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선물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믿음으로 어떤 상황이라 해도 이겨 나갈 수가 있습니다. 내 앞에 거대한 벽이 나를 막고 있어도 믿음으로 그 벽을, 그 벽을 뛰어넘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어떤 걸로 받을 수 있을까요? 사명으로 받았습니다. 다 같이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우리는 그가 원하신 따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가 세상에 하게 하신 것이라.
아멘. 여러분, 제가 이 말을 한다고 상처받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이별로 상품의 가치가 달라진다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달라질까요? 십 대는, 십 대는 뭘까요? 십 대는 샘플입니다. 이십 대는 신상품입니다. 삼십 대는 정품입니다. 사십 대는 명품입니다. 오십 대는 세일 상품입니다. 육십 대는 이월 상품입니다. 칠십 대는 창고 대방출입니다. 팔십 대는 뭘까요? 폐기 처분입니다. 그럼 저는 명품입니다. 저는 사십 대라서 명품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품입니까? 이월 상품입니까?
아니요.
성경엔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작품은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치가 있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됐습니다. 우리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럼 사명이 뭘까요? 죽어도 해야 하는 일. 죽어도 해야 하는 일입니다. 사명을 버린 사람, 사명을 피해 도망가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명에 순종하는 사람은 어때요? 죽음 앞에서도 웃을 수 있습니다. 미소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사명에 순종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말입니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한 말이 있습니다. 다 이루었다. 예수님은 사명을 십자가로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바울은 이런 말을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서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우리에게는 세 번의 초대가 있다고 합니다. 구원받은 초대, 사명으로 초대, 죽음을 통해 영원한 세계로 초대. 우리는 구원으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은혜 받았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믿음으로 응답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지금 우리는 천국 초대를 받고 구원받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준 이유 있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로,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왜요? 그거는 예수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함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하는 게 우리 사명입니다. 그럼 선한 일은 뭘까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한테 영광을 돌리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사명을 위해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구원의 선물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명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하는 일을 과감하게 버리고 하나님을 일을 해야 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내가 하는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기쁨으로 감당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사는 목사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최선을 다하면은 그걸로 되는 겁니다. 성도님들은 맡겨진 자리에서 성실하게 묵묵하게 감당하라고 하는 겁니다. 직장인들은 직장에서 하나님한테 영광을 돌리, 영광을 위해 기쁨으로 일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사업하는 사람들은 사업을 통해 하나님한테 영광을 돌리는 것이 사명인 것입니다. 뭘 하는 것보다 어떻게 하냐가 중요합니다. 높은 자리에 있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사명이라고 말을 할 수 없습니다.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최선을 다하면은 훌륭한 사명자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직분이 사명 아닙니다. 그럼요, 직분을 어떻게 감당하냐, 사명자인지 아닌지를 보여줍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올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내년을 위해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선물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 선물을 받으셨습니까?
아멘.
구원은 행위로 받는 게 아닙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의 선물을 받으셨습니까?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선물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사명을 완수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선한 일을 하려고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고 계십니까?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빛과 소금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선물은 구원입니다.
아멘.
우리가 자격이 충분해서 받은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행위가 아닙니다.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받은 겁니다. 하나님한테 영광, 영광을 돌리기 위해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구원 선물만 아니라 권세와 능력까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원망이 아닙니다. 불평이 아닙니다. 그렇게 우리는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나한테 어려움이 있지만 믿음으로 극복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버텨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일을 하는 사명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하나님의 선물은 은혜로 받은 선물, 믿음으로 받은 선물, 사명으로 받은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을 마무리하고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